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귀하고 복된 주일 아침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실 때 말씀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삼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삼 장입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가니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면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네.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아멘. 하나님 말씀 이사야 일 장 사 절과 오 절입니다. 구약 구백육십팔 쪽입니다. 이사야 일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아멘. 네, 지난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이루어졌다는 유대인에게, 유다 왕국에게 붙여진 이름들을 보았습니다. 범죄한 나라, 허물진 백성, 행악의 종자, 행위가 부패한 자식입니다. 그야말로 최악 중에 최악의 칭호들이 붙어 있습니다. 이런 이름들이 붙게 된 이유는 하반절에 나오는데요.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더럽고 추한 이름이 붙은 이유는 하나님과 분리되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를 버리고 멀리하고 물러갔다는 말 자체가 하나님과 거리를 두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택함을 받은 혈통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황제의 아들이라 하더라도 황제와 반하는 위치에서 반대의 행동을 하면 황제의 아들 자격이 유지될 수 없습니다. 가끔 보면 이 역사 속에서 황제의 아들들이 반란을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살아남을 수가 없고 그냥 반역자일 뿐입니다. 지금 유다 왕국의 행동이 딱 이런 반역자의 모습입니다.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택함받았다라는 사실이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구원의 범주 안에 일단 들어왔다라는 것이죠. 그렇다 하더라도 패역하면 그 택함받은 결과를 보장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구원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과 자꾸만 거리를 두면 결국 우리에게 붙을 이름도 이런 패역한 이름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분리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질수록 제대로 살아가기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지표면에 살아갈 때는 공기가 희박하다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지요. 그런데 높은 지대로 올라갈수록 산소가 점점 더 옅어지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보다 더 높이 올라가면 숨 쉴 수 없게 되겠지요. 지표면과 거리가 멀어질수록 숨 쉬는 것이 어려워지듯 신앙적으로 보면 인간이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질수록 신앙적인 호흡이 점점 어려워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좋지 않은 모습으로, 좋지 않은 컨디션으로 살아가다 보면 어느 날 만신창이가 되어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오 절은 만신창이가 된 유다의 모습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이 피곤하였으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미 계속해서 혼나고 있는데 그걸 깨닫지 못하고 계속 패역을 거듭하면서 점점 더 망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온머리가 병들었다는 말은 지적인 판단력과 도덕적인 결단력이 사실상 완전히 상실된 상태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멀쩡하던 사람이 머리를 다쳐, 다치면 완전히 딴 사람이 되는 것을 소식은 들으셨을 텐데요. 저는 직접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교통사고를 당해서 장애가 전혀 없던 사람이 머리를 다치고 나니까 기억력들이 다 없어진 겁니다. 자기가 결혼했다는 사실조차 기억을 하지 못하고 어쩌다 한 번씩 기억을 하는데 이미 그 아주 오랜 동안 깨어있지 못하는 상태에서 아내는 떠나가고 그냥 흐릿한 기억 속에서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정도만 하는 것을 제가 굉장히 마음 아프게 본 적이 있습니다. 머리를 다치면 판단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 보면 굳이 온머리는 병들었고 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전혀 판단할 수 없는 상태라는 뜻이고, 온 마음이 피곤하다라는 말은 사실상 그 사람이 견뎌낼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다. 지칠 대로 지쳤다라는 뜻입니다.
멀쩡해 보여도 전혀 그렇지 않은 유다 왕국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사람은 참 어리석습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하나님이 없는 게 아니고요. 본인이 하나님과 거리가 벌어져 있으니까 하나님에 대하여 지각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창조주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어리석은 판단을 거듭할 수밖에 없습니다. 밤이 되면 빛을 비추는 무언가를 이용해서 길을 찾고 길을 걸어야 하는데 만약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무작정 산길을 걸어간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사람은 몸이 성할 수가 없습니다. 쓰러지고 자빠지고 여기 부딪히고 저기 부딪히고 만신창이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결국 온 마음은 지쳐버립니다. 쓸데없는 시도를 하고 엉뚱한 길을 가며 필요 없는 에너지를 소모하고 나중에는 충전을 받지 못해서 영적으로 지치게 되는 것입니다. 전도자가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며 전도서를 시작하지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다섯 번입니다. 이 다섯 번이 무슨 의미냐 하면요, 완벽하게 다 헛되다는 겁니다. 물어볼 것도 없이 반박할 여지도 없이 예외 없이 헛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아닌 자기 스스로의 인생을 구현하면 결과는 헛됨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그 헛됨을 깨닫게 될 때 마음의 피곤함이 가득 차 있다는 것을 비로소 발견하는 것입니다. 전도자는 그래도 그렇구나라고 알아차렸지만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모른 채로 살아갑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하지 않으려고 매일 기도하시고 말씀을 읽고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지요. 세상 사람들보다 우리가 특별히 더 나은 역량을 가지고 있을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거리가 벌어지지 않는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그들보다 더 지혜롭고 겸손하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과의 거리를 의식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고 답을 들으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말씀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살아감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부족함과 어리석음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문제되지 않게 하시고 또 지혜롭고 겸손한 자의 삶을 통해 은혜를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함을 기뻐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예배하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